와, 이야, 지대로다, 지대로. 지대로. 와, 지대로. 이런 거라도 괜찮지. 와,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좋았어. 대왕 꽃게다. 우와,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어, 이거 괜찮아. 왕건이, 왕건이. 진짜 왕건이. 우와, 왕건이. 우와, 이야, 진짜 크다. 와, 사이즈 훌륭합니다. 와, 사이즈 미쳤네. 사이즈 미쳤어, 사이즈 미쳤어. 안녕하세요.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됐는데 아직 꽃게 졸업식을 못했습니다. 올 가을은 날씨가 하도 안 받쳐줘서 꽃게 조과가 좀 좋지가 않은데요. 아직 꽃게가 있을지 없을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 뭐 물색은 역시나 시즌 끝나니까 물색이 너무 좋아지죠? 와, 물색은 뭐 끝장 없습니다. 바람이 좀 있어서 너울이 좀 심한데 물색 좋으니까 오늘 목표 열 마리 잡고 올해 꽃게 졸업하겠습니다. 꽃게 있을까? 저도 궁금합니다. 지금 십일월 초니까 있을지 없을지. 저 뭐가, 뭐다, 꽃게다. 와, 꽃게가 나타났습니다. 작은 애지만 꽃게가 아직 안 빠졌네요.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 있어, 희망 있어. 좋아. 어, 저기도 있네. 아직 꽃게가 있습니다, 여러분. 꽃게가 있어요, 여러분. 본격적으로 잡아볼게요. 꽃게가 보였으니까 당연히 큰 놈들도 있겠죠. 자, 큰 놈을 찾아서 한번 열심히 다녀볼게요. 어이구, 바람이 심합니다. 너울이 있어도 물색이 좋으니까 뭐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예, 꽃게가 있어요. 꽃게 있어요. 다 꽃게네. 아, 사시. 자, 여러분 보세요. 꽃게. 꽃게가 이렇게 있다는 거는 아직 있다는 소리. 아, 사시 맞네. 아직 안 떠났어. 완전 사시급. 좋은 소식입니다. 아직 안 떠났습니다. 꽃게가 아직 안 떠났어요. 아, 사십. 아, 저기 괜찮은 사이즈? 좀 빠릅니다. 아하, 작네, 작어. 근데, 근데 너무 사시만 보이는데요? 사시. 우와, 진짜 많습니다. 꽃게는 많아, 꽃게는 많아. 됐어, 됐어. 큰 것만 찾으면 돼. 개체수는 확인했어요. 어, 저 괜찮은 사이즈 보입니다. 오, 그냥 준수한 사이즈. 어우, 엄청 딱딱해. 드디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꽃게 완통할 것 같은데요? 이 분위기면? 어우, 꽃게 많아, 꽃게 많아. 아직 물도 안 빠졌는데, 어, 여기도. 아, 작아, 작아. 아, 너무 바람이 아쉽습니다. 널만 살짝 죽어도 괜찮은데, 물색이 좋으니까 애들이 반응이 민감해요, 민감해. 엄청 민감해. 괜찮은 것인가? 아, 진짜 애매하네. 어, 근데 진짜 딱딱해, 걔는. 걔는 완전 딱딱이게. 좀 괜찮은 사이즈? 맞나요? 오, 오, 괜찮은 사이즈. 이 정도면 괜찮지요, 지금. 오, 그냥 그렇게 왕건이 아닌데 그냥 그냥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살이 꽉꽉 찬 느낌이에요. 단단해요. 이것도 괜찮은 거. 오, 걔가 사이즈가 조금씩 아쉬운데 상태는 좋아요. 어, 이거 뭐야? 와, 그나마 사이즈 제일 괜찮네. 와, 지대로다, 지대로. 지대로. 와, 지대로. 어, 저, 망둥이? 망둥이 한번 잡아보자. 하하, 망둥이 잡았다. 어허, 이런 거라도 괜찮지. 와, 괜찮아, 괜찮아. 한 마리 한 마리 있으면 괜찮아요. 아, 이거 노을 때문에 사이즈 가늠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큰 건지 작은 건지. 괜찮다. 좋았어. 좋았어. 대왕꽃게다. 우와. 와, 사이즈 진짜 좋다. 딱 봐도. 너 작은 애들은 갈아 좀. 이건 청소인 게 괜찮은 거야. 우와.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보입니다. 양원 사이즈.
이거 괜찮은 사이즈다. 와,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씩 있네. 어, 이거 괜찮아. 왕건이. 진짜 왕건이. 우와, 왕건이. 우와. 이야, 진짜 크다. 와, 사이즈 훌륭합니다. 와, 사이즈 미쳤네. 사이즈 미쳤어. 사이즈 미쳤어. 저런 거, 저런 거 잡아야 돼. 와, 이거 완, 완전 왕건이. 미쳤네. 사이즈. 사이즈 완전 미쳤어. 와, 사이즈 진짜 미쳤다. 와, 진짜 커요, 이거. 대왕 쌍표. 진짜 크다. 우와. 야, 미쳤어. 어? 미쳤어요. 와, 꽃게 사이즈 좋은데? 와, 씨. 올해 또 진산리가 핫해서 다들 진산리로 많이들 가시죠. 저도 거의 진산리만 다녔는데, 하, 역시 이원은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괜찮다. 딱 봐도, 딱 봐도 괜찮은 것만 딱 잡아서 작은 건 딱 하고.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이건, 이거 괜찮은 사이즈? 이거는 괜찮은 사이즈. 오! 대야. 야, 대야 진짜 크다. 어, 아, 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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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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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씨. 대야 잡았나? 아, 잡았을까요? 안 잡았을까요? 아, 물 다 들어갔네, 장갑에. 대야가 어디 갔지?
못 잡았나? 도망갔어. 와, 진짜 빠르네. 야, 거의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와, 야, 골뱅이도 지금 엄청 나옵니다. 골뱅이. 골뱅이 보세요. 와, 골뱅이가 쏟아져 나오네요. 거기도 골뱅이. 야, 태아 진짜 컸는데 아쉽네. 자, 꽃게 사이즈. 와, 아, 사이즈 좋은 거 아직 많다. 뭐야, 쭈꾸미야? 야, 쭈꾸미가 왜 그러고 다니냐? 응? 쭈꾸미. 아무래도 쭈꾸미 처리를 했지만 쭈꾸미가 수영하고 다니네. 어, 괜찮은 거. 와, 사이즈 진짜 괜찮은데? 빵칠 생각 각오하고 왔는데, 와, 그래도 보여줍니다. 오, 내 크다. 됐어. 됐어. 아, 저 사이즈 괜찮은 거 하나 보입니다. 이 정도만 해도. 하고, 망둥이. 아, 망둥이 놓쳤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사이즈. 몇 마리 한 마리씩 이렇게 나오자. 어, 긴데? 야, 소라. 소라 두 마리. 야, 사이즈 좋습니다. 괜찮은 거. 딱 봐도 사이즈가 큽니다. 그렇게 안 크네? 하나만 크고. 그래도 사이즈 좋은 애들 몇 마리 제법 잡고 갑니다.
그리고 제법 튼실한 애들 꽤 잡고 가요. 나름 사이즈 좋아요. 나름 사이즈 좋습니다. 그래도 올해 마지막 꽃게 성공했습니다.